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몇 주 동안 한 두 달 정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 구절, 성경의 한 부분 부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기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말씀에 의한 신앙생활에 대해서 같이 나눴고요. 오늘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네, 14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고요. 15절에 이것을 설명해 주는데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 하나님의 양자로서 인정받는 영을 우리가 받았고, 그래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담대하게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얘기죠. 그리고 17절 자녀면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그리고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그 영광을 받는데요, 하나님에게서 받는 상속자로서의 신분과 그 축복을 받는데 거기에 따라오는 고난 또한 같이 받는다. 이 세상에서의 고난이겠죠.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도 있겠고, 그리고요 우리의 신앙생활 자체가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막 꽃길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신앙생활이요. 우리가 하나님과 방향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요, 이제는 버려져야 되거든. 그게 하나님의 것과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삶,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이 그럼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인도라는 것은요, 우리를 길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요, 이렇게 인도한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잘 모르는 거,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이런 길들, 신앙생활이라는 이 길, 광야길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인도하셨던 것처럼, 그죠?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워서 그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인도해 주신대. 우리가 잘 모르고 우리가 가보지 못했던 그 길을요, 올바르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틀린 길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더 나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오늘 본문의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들이 누굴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자녀죠. 저와 여러분들이죠. 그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 자, 그럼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뭘까요? 요한복음 16장 13절 14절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서 인도하시리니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하나님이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그죠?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리시리라. 그리고 14절에 보면요, 요한복음 16장 14절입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이거 누가 말씀하신 거예요? 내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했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대요. 성령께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다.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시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제자들에게 보여줬던 모범, 그 신앙의 모습들, 기도하는 모습, 전도하는 모습, 그리고 죄인과 세리를 사랑했던 모습, 그것들을 성령께서 예수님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제자들에게 직접 보여주셨던 그것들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겠다. 그것에 대해 더 풍성하게, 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인도받을 수 있도록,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이 우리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의 욕심이요, 자연스럽게 아예 없어지거나 이러진 않겠지만 이게요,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원하는 것은 뭐예요? 육신적인 소욕이잖아요. 육신적인 욕심이잖아요. 그런데 성령의 소욕과 뭐예요? 육체의 소욕이요, 이게 대립하면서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못하고 성령의 소욕, 성령께서 이렇게 이끄시는 그 인도함으로 우리가 가게 된다. 네. 우리의 모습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겠죠. 로마서 8장 5절 6절 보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리가요, 육신의 생각만 계속하면 사망으로, 죽음으로, 죄로, 그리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생각을 따라가면 생명과 평안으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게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그럼 성령께서 어떤 분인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보내실 그 성령, 그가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가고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임하실 것인데 그분이, 그 성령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말한 거, 예수님이 말한 거 이거 생각나게 할 것이다. 우와, 너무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요, 예수님이 말하셨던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하셨던 성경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어떤 마음, 하나님의 그 생각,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대요. 고린도 전서 2장 12절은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닫게 하려고 성령께서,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그 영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가 하나님의 은혜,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죄 가운데서 건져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가를, 우리의 죄의 대가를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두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고 이 사실을 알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가장 큰 가치로, 가장 큰 은혜로 붙잡아져야 되겠죠. 로마서 8장 26절 27절 보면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27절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는 것은 어떤 모습이에요? 우리 지금까지 쭉 살펴봤는데 진리 가운데를 인도하시고 장래일을 알려주시고, 갈라디아 5장에서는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성령께서 육체를 거스르도록, 그리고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육체적인 힘을, 육신적인 힘 또한 영적인 힘 또한 허락하셔서 그 육신적인 그 뭐예요? 욕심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 그리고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것들을 우리에게 발견하게 하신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우리를 위해서 정말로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왜요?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과 멀어져 있어요. 하나님과 가깝게 있지 않아요. 왜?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지 못해서겠죠. 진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세상의 욕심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실수, 흔히 할 수 있는 세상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따라가기 어렵고 힘들고 귀찮고 육신의 소욕에 나 자신을 던져주는 그 모습을 성령께서 애가 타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맞지 않은 우리의 상태를 두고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셨다는 것은요, 최고의, 하나님이 인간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주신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들의 삶을, 나의 삶을 올바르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이 누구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갈라디아 4장 6절엔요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우리가 성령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을 소유하고 있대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면서 성령과 함께하는 신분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6절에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증언해 주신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이 얼마나 큰 축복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당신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신다. 고린도 전서 6장 19절 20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와, 우리가 받은 우리의 몸이 우리 것이 아니래요. 빚진 거예요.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시면서 성령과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제 내 몸은 내게 아니다. 뭐라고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됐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몸에 짓는 죄, 우리의 생각으로 짓는 죄, 우리의 삶으로 짓는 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그 모든 모습, 이것을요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이제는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을 걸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삶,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계세요. 왜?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자꾸 육신의 소욕과 계속 부딪혀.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틀렸는데. 그래도 편하니까. 그래도 익숙하니까. 그래도 이게 즐거우니까. 이게 쾌락이 있으니까 이걸 선택을 하는데, 죄를 선택을 하고 악을 선택을 하고 틀린 길을 선택을 할 때가 많은데, 그죠? 그때 성령께서 나를 위해 탄식하고 기도하시고 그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소욕은 그것과 대적한다. 우리의 마음에 꺼리낌이 있고 양심의 가책이 있다면 성령께서 그걸 알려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성령의 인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계속, 우리의 영혼을 계속 건드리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삶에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맞아요? 성령께서 우리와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하나겠어요. 성령께서도 나를 위해 그렇게 기도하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하게 하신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대해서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죠? 우리의 구원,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습니다. 진짜 감사하는 기도를요, 이번 한 주 동안, 아, 나와 함께 해주셔서, 아, 나에게 은혜 주셔서, 아, 나에게 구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회복되는 한 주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발걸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